안녕하세요. 정엘의 가업승계 소장 정선입니다. 오늘은 증여세 줄이는 법인의 지배구조 전략에 대해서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국내 기업의 평균 수명은 어느 정도일까요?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우리나라에서 기업이 이십 년 이상 생존할 확률은 십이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삼십 년 이상 생존할 확률도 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제가 만난 많은 대표님들은 정말 밤도 낮도 없이 일을 하세요. 자신을 돌아볼 시간도 없이 정말 열심히 일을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왜 이렇게 생존율이 낮을까요?
세금 때문에 고민하는 대표님께 절세 공약집을 무료로 드립니다. 아래 버튼을 눌러주세요.
스티븐 코비 박사의 시간관리 매트릭스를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뜬금없이 왜 이런 자료가 나오나 싶을 텐데, 왜 중소기업의 생존율이 낮은지 바로 이 시간관리 매트릭스에 있습니다. 자, 우리가 살아가면서 해야 할 일 중에서는 중요한 일이 있고요. 또 긴급한 일이 있습니다. 그러면 중요하면서도 긴급한 일, 우리가 생각할 때 아마도 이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자, 그런데 성공하는 사람들은요, 중요하지만 긴급하지 않은 일, 이 일을 모든 일에서 가장 최우선으로 둔다고 합니다. 자, 어떤 일이 중요하지만 긴급하지 않은 일일까요? 대표님도 지금 머릿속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합니다. 네, 맞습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소중한 시간들, 그리고 우리 회사의 미래에 대해서 미리 상상하고 계획하는 일, 또 회사가 성장해가는 과정에서 있을 법한 문제들을 미리 찾아서 대비하는 일들, 이런 일들은 지금 당장 급한 일은 물론 아닙니다. 하지만 매우 중요한 일이에요.
대표님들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밤도 낮도 없이 일하다 보니까 사실 회사의 미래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거의 없으세요. 그러나 우리가 회사를 하는 목적은요, 궁극적으로 나의 행복한 삶, 또 가족의 행복한 삶을 위해서가 아닐까요? 그렇다면 가족들과 함께 하는 시간, 또 우리 회사가 미래에 어떻게 가야 할지, 그렇게 갔을 때 걸림돌은 무엇이 있을지, 이런 부분들을 미리 시간을 내어서 생각을 하고 계획을 세우고 대비를 하셔야 합니다. 아마 오늘 말씀드릴 기업의 지배구조 전략이야말로 우리 회사가 성장했을 때 가장 큰 이슈가 될 거예요. 그것을 미리 지금 준비했을 때는 아주 작은 비용 혹은 거의 비용 들이지 않고도 지배구조를 합리적으로 짤 수 있는데, 열심히 일해서 성장을 한 다음에는 이 지배구조를 조정하는데 상상 이상의 비용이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지배구조 전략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사의 잉여금이 쌓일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쌓여있는 잉여금을 안전하게 가져오는 절세 플랜입니다. 회사를 운영하다 보면 성장에만 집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매우 위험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자산의 증가 속도보다 세금의 증가 속도가 훨씬 더 빠르기 때문입니다. 자산은 늘어났지만 세금을 관리하지 못한다면 결국은 세금으로 다 빠져나가게 됩니다. 하지만 회사의 성장과 동시에 절세 플랜을 세운다면 세금 걱정 없는 자산가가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진짜 부자들의 자산을 지키는 핵심 노하우입니다. 진짜 부자들의 절세 노하우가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에 설명문 링크를 클릭해 주세요.
지배구조 전략이 당장의 매출을 늘려주거나 세금을 줄여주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미래 기업의 생존과 직결되는 것이 바로 지배구조 전략입니다. 최선을 다해서 회사의 성장을 위해서 노력하고 애쓰신 대표님들, 회사가 막상 성장을 한 다음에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회사만 잘 성장시키면 걱정이 없을 줄 알았는데 회사가 커지니까 걱정도 커집니다. 아니, 회사가 커졌는데 왜 걱정을 하십니까? 어떤 걱정이 있을까요? 바로 세금입니다. 회사의 성장보다 훨씬 더 빠르게 성장하는 것이 바로 세금의 규모입니다. 그런데 오늘 할 이 지배구조 전략은 그 세금을 미리 구조적으로 줄이는 전략입니다. 지배구조 전략은요, 자, 주식과 관련된 내용이죠. 자, 지배구조는 또 지분구조라고도 합니다. 지분구조, 즉 주식의 비율이에요. 네, 주식의 비율. 누가 얼마만큼 갖고 있느냐, 이것이 바로 지배구조입니다. 그런데 회사가 성장을 해서 우리 회사의 가치가 높아진다면, 특히 세금은 세법상 가치죠. 세법상 가치가 높아진다면 궁극적으로 언젠가는 자산이 다음 세대로 이전이 될 때 세금을 납부를 해줘야 되죠. 최근에 삼성가도 이 세금 때문에 주식을 상당 부분 매각을 했습니다. 또 넥슨 같은 경우에도 갑자기 사망을 하시는 바람에 가족들이 상속세 때문에, 상속세가 팔 조 정도 됐죠. 팔 조라는 돈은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이 돈을 마련할 수 없죠. 결국 상당 부분 지분을 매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그 회사는 가족들이 받는 게 아니라 결국 누군가의 손으로 갈 수밖에 없겠죠. 여기서 핵심이 있어요.
바로 이 세금을 대표님이 내는 게 아니라 자녀들이 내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지금도 상담 중인 제약회사가 회장님이 그런 말씀을 하세요. 지금 세금이 삼백억 정도는 될 텐데 음, 나는 이 돈이 있다, 현금으로. 근데 자녀는, 내 아들은 이 돈이 없다. 이 세금을 어떻게 마련해야 될지 전략을 짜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이미 주가가 너무 높고요. 회사 가치가 어마어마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상속세를 혹은 증여세를 자녀가 준비한다는 거 거의 불가능합니다. 물론 아버님이 주시면 돼요. 세금 낼 돈을. 그런데 이 세금 낼 돈을 주실 때 반은 세금이에요. 삼백억 세금을 내야 되는데 회장님이 얼마를 주셔야 되냐? 오백억 정도는 주셔야겠죠. 그래야 세금 뭐 이백억 이상 떼고 삼백억이란 세금을 내겠죠. 자, 이런 부분 때문에 고민을 하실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나마 그 회장님은 현금이 있어서요. 물론 이렇게 오백억까지 있지 않습니다. 한 백억 정도 있으셨고요. 이것 갖고는 뭐 세금 낼 돈을 줄 수 없죠. 자, 그러면 어떻게 지배구조를 구성해야 나중에 회사가 성장하게 됐을 때 세금 걱정을 안 하게 될까요? 이거 굉장히 중요하겠죠. 자, 그러면 지금 당장 회사를 설립해 가지고 이 주식을 물려받을 자녀한테 백 퍼센트 다 줘야 되나? 자녀한테. 네. 뭐 그러면은 뭐 승계에 대한 걱정도 없고 물려주는 것에 대한 걱정이 없겠네요. 그런데 현실적으로 그렇지 않습니다. 저부터라도 제 회사를, 제 회사의 지분을 자녀한테 백 퍼센트 주지 않습니다. 첫 번째는 심리적인 걸림돌이 있어요. 지분을 자녀 앞으로 다 하면 의결권이 자녀한테 있는데 과연 얘가 회사의 경영에 간섭을 한다거나 뭔가 내 주식이 잘못된다, 잘못되지 않으리라는 백 퍼센트 보장이 있느냐? 그렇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대표님도 지분을 세금 때문에 미리 자녀한테 백 퍼센트 주지 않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일정 지분을 보유하게 합니다. 무슨 소리냐면 경영자가 일정 지분을 보유할 것을 요구하는 기관이 많습니다. 우리가 신보나 기보에서 자금을 받을 때, 그러니까 보증서를 끊고 자금을 받을 때 주주 구성을 보잖아요. 은행에 자금을 받을 때 주주 구성 봅니다. 그런데 자녀가 백 퍼센트로 돼 있다? 자금 받기 어려울걸요? 경영자가 어느 정도의 지분은 확보하고 있어야 돼요. 또 세 번째, 자, 일 번, 이 번은 대표님 입장에서 본 거예요. 세 번째는 자녀 입장에서 회사가 잘못될 경우 과점주가 이 차 납세 의무가 있습니다. 물론 그런 일은 없겠지만 만에 하나 이런 일이 발생을 한다면 자녀를 인생을 시작하기도 전에 신용불량자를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아이엠에프를 겪은 회사들은 절대 자녀에게 지분을 주면 안 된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고 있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미리 계획한 만큼 결과의 차이는 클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여기에 과녁이 있습니다. 우리 이런 화살을 쏠 때 우리나라가 잘하는 게 바로 이 종목이죠. 멀리서 쏘죠. 굉장히 멀리서. 그런데 조금만 차이가 나도 그 화살은 전혀 다른 데로 가죠. 지배구조 전략도 마찬가지입니다. 초기에 전략을 잘못 짜버리면 전혀 엉뚱한 데로 가고 세금을 키우는 그런 지배구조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제가 만난 많은 부자회사의 가난한 씨이오들. 그런데 대표님이 가난하면 자녀는 더 가난하죠. 왜? 대표님은 현금은 없고 회사에만 돈이 있어요. 그래서 부자회사 가난한 씨이오가 되는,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주식만 있는데 자녀한테 주식을 상속해 줬어요. 자녀는 역시 또 현금이 아닌 주식만 갖고 있는데 상속세까지 내야 돼요. 그러니까 대표님보다 더 가난하죠.
회사는 돈이 있는데 나는 돈이 없어. 나는 돈이 있는데 애들은 돈이 없어. 이것이 바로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그러면 세금 걱정 없는 승계가 되려면 step by step 단계별 주식 이동이 필요합니다. 일 단계 설립 단계, 실제 경영자인 대표님을 위주로 지분을 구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 단계에서는 삼 년 이내 시점에서 지분 구조를 한번 조정을 해 주셔야 돼요. 자, 제가 왜 삼 년이라고 했을까요? 자, 우리, 우리나라에서 주가평가를 할 때 세법상 평가를 할 경우에 바로 이 삼 년 전과 삼 년 후 주가를 평가하는 방법이 달라져요. 그러니까 이 년 삼백육십사 일과 아, 삼백육십오 일은 만 삼 년이니까 주가 평가가 달라진다는 거죠. 어떻게 달라지냐? 자, 그것은 주가 평가편에서 좀 참조하시고요. 제가 영상 하단에 주가 평가하는 방법 저희 영상 링크를 달아드릴 거예요. 아무튼 회사에 따라서는 두 배, 세 배 차이 나는 회사가 있어요. 그래서 대표님들 기억하실 거, 아, 만 삼 년 전에 반드시 지분 조정을 한번 해줘야 된다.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급성장이 예상되는 시점에서 지분 구조를 반드시, 이때는 반드시 조정을 해주셔야 돼요. 왜냐? 급성장을 한다 그러면 세금은 더 급성장을 하겠죠. 그 전에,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큰 폭으로 올라가기 전에, 이제는 이 정도 회사가 되면 은행이나 이런 데 그렇게 눈치 볼 일이 없습니다. 제가 컨설팅을 하다 보니까 이 정도 되는 회사들은요, 지분을 어떻게 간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금융권에서 뭐라고 하지 않아요. 자, 이 경우에서는 최대한 세금을 절감할 수 있는 지배구조 전략을 짜줘야 돼요. 이것이 바로 단계별로 설립 당시 삼 년 이내, 그리고 급성장이 예상되는 시점, 이 세 가지를 대표님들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이때 주식 이동 시기를 제대로 활용하지 않고 놓친다면 이때마다 세금이 점프하는 거예요.
자, 이 외에도 많이 있습니다. 회사가 어떤 이슈가 있어서 큰 비용이 나가는 시점, 그래서 손익과 자산이 동시에 줄어드는 시점, 이런 시점이 주식 이동의 최적기입니다. 이 타이밍을 놓치고 주가가 올라간 다음에 자녀에게 지분을 이동하려다가 급성장한 세금을 보고 많이들 놀라시죠. 자, 오늘은 회사가 승계 시점에서 세금 때문에 고생하지 않으시려면, 고통받지 않으시려면 미리 시기별로 지분구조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대표님들이 가장 고민하는 게 있어요. 저도 마찬가지지만 어쨌든 세금이 너무 커져가니까 지분을 자녀에게 상당 부분 이전을 했다고 했을 때, 물론 자녀가 어릴 때부터 회사에 와서 일을 해서 경영에 참여를 한다고 하면 의결권도 줘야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의결권을 줄 수는 없죠. 자, 이런 경우에 안전장치가 필요합니다. 지분 이동 후 경영권에 대한 안전장치. 자, 이 부분 역시 제 영상에 준비가 되어 있는데 좀 업그레이드 해서 올릴 거예요. 자, 안전장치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네, 민사신탁이 있습니다. 대표님들 자꾸 이게 민사신탁이라 그러니까 예전에 그 주식 신탁하고 혼동하시는데 전혀 다른 거예요. 자, 개인 간에 신탁 계약을 맺습니다. 그래서 세금 때문에 미리 주식을 주셨다 하더라도 이 주식을 주권 행사는 내가 할 수 있게끔 자녀로 하여금 나에게 신탁하는 계약을 맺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대표님이 원하는 시기까지 경영권을 확보하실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민사신탁입니다. 다른 영상에서 또 자세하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정리해 볼까요? 회사가 성장하는 것보다 더 빨리 세, 성장하는 세금, 그것을 대비하는 것은 바로 지배구조 전략이다. 자, 지배구조를 조정할 시기가 있는데 법인 설립 이후 삼 년 시점, 그리고 회사가 급성장할 시점 미리 알고 계시잖아요. 또 하나는 회사가 많은 비용을 쓴 해, 그런 해에는 우리가 주가평가를 해보고 지분을 조정해야 될 시기입니다. 자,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또 이 영상이 필요한 지인들에게 또 공유를 부탁드립니다. 지배구조 전략, 저희 정엘 가업승계 연구소와 함께 짜보시기를 원하신다면 영상 하단에 상담 링크가 있습니다. 그쪽으로 남겨주시면 가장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
법인의 잉여금이 쌓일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쌓여있는 잉여금을 안전하게 가져올 수 있는 절세 플랜입니다. 법인을 운영하다 보면 성장에만 집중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것은 매우 위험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자산의 증가 속도보다 세금의 증가 속도가 훨씬 더 빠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회사의 성장과 동시에 절세 플랜을 세운다면 세금 걱정 없는 자산가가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진짜 부자들이 자산을 지키는 핵심 노하우입니다. 진짜 부자들의 절세 노하우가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에 설명문을 클릭해 주세요.